자, 지금 RF 온라인이 게임 출시 7개월이 넘었습니다. 2025년 3월 20일 날 오픈해가지고 10월 27일이잖아요. 7개월 하고도 7일이 지났습니다. 그러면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, 아직까지 얼마나 있는지 한번 쑥 볼까요? 우선은 이제 쪼랩존 같은 경우는 리니지라이크 특성상 쪼랩존은 솔직히 볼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쪼랩존은 다 이제 작업장들이 있을 거니까 어느 정도 온 사람들, 여기부터 작업장들이 있지 않을까? 여기부터 한번 좀 볼까요? 근데 또 이제 작업장 같은 경우도 솔직히 작업장이 없는 게임이면은 돈이 그만큼 또 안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 미니맵에 보면은 요 흰색들 있죠. 흰색들이 사람입니다. 근데 이게 또 다 작업장이겠지, 이런 사람들. 딱 봐도 작업장이네. <laughs> 아이씨. 자, 그럼 작업장 있는 데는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이디가? 카약? 마카링? 작업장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럼 좀 더 높은 데로 가볼까요? 이거 봐, 이 흰색 보이는 거 봐, 이거. 청춘무가. 아이, 작업장이잖아, 아이씨. 아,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아이디가. 와, 근데 사람 진짜 많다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노바스 1서버입니다. 노바스 1서버. 아니, 이게 7개월 된 게임인데도 아무리 작업장이 껴있다고 해도, 아, 근데 아이디가 너무 <laughs> 작업장 티나는 아이디가 너무 많은데? 오케이, 좀 더 높은 데로 갈게요. 좀 더 높은 데로. 근데 이게 알아두셔야 되는 게 지금 RF가 게임 출시 7개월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다이아 수급이 됩니다. 다이아 수급이 아직까지 돼요. 보통 한 7개월 정도 되면은 다이아 수급이 잘 안 돼야 되거든요. 근데 다이아 수급이 돼요, 아직까지도. 신기한 게임이야. 확실히 이제 RF가 관리도 좀 잘하고 잘 만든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리니지라이크라는 단점이랑 SF 느낌의 이제 좀 우주 배경, 뭐 로보트 배경 그런 거에 대한 단점 빼고는 없습니다. 이거 봐, 이 작업장 아이디가 아니잖아. 누가 봐도 이 아이디가 넘버원 RF. <laughs> 아, 조금 애매하긴 한데 <laughs> 이거 봐, 이거 절대 탱글 수정. 누가 봐도 작업장 아니죠. 노가리 호프는 좀 애매하긴 하다. 근데 이게 진짜 이런 게임이 없습니다. 어딜 가도 이렇게 좀 사람 좀 있고, 심지어 이게 7개월 된 게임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? 7개월이나 된 게임이에요, 이게. 나온 지 막 한두 달 된 게임도 아니고 7개월이나 됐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예요. 이만큼 괜찮다는 거죠. 자, 물론 뭐 사람이 없는 서버들도 있겠지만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서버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항상 사람 껴있잖아, 이렇게.
다 여기 막 흰색으로 돼 있는 게 사람이에요. 가는 데마다 다 있죠. 이거 봐요. 사람 많은 거 봐, 여기. 여기부터는 작업장 아니지 않을까요? 아이디부터 그냥 다 다르네, 아이디부터. 네? 누가 봐도 작업장인 아이디가 거의 안 보이죠? 섬광의 플래시, 저 원펀맨 그거잖아. 플로토, 갓주빈, 수호비. 누가 봐도 작업장 아닌 사람들. 제가 이제 품어라서가 아니고 제가 이 게임을 7개월 동안 하고 있는 사람 유저로서, 한 게임에 재밌게 잘하고 있는 유저로서 이런 거 보면 좀 뿌듯하긴 합니다. 이렇게 막 사람이 아직까지 많고 바글바글하다. 가는 데마다 사람 다 있어요. 자, 여기가 신규 지역 나오기 전에, 세베리아 나오기 전에 최고 랩 지역이죠, 여기가. 여기는 작업장이 못 돌릴걸요? 벌써 몇 명이야, 여기. 와, <laughs> 몇 명이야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여기에서 신규 지역이 나온 게 세베리아 지역입니다. 세베리아. 자, 여기 이제 시베리아 느낌으로 해가지고 나온 세베리아 지역이죠. 쪼랩 지역부터 한번 가볼까요? 여기부터는 작업장이 있기가 힘들어요. 아, 애들이 좀 세가지고. 여기서부터는 작업장이 들어오기가 좀 빡시지? 아파가지고. 이거 봐, 벌써 흰색 좀 많이 보이죠? 와, 이 절대 작업장 아닙니다. 여기 있는 사람들은 작업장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어요. 사람 바글바글한 거 봐. <laughs> 와, 이씨, 뭔가 뿌듯하다. 뭔가 뿌듯해. 아직 RF 죽지 않았어. 7개월이나 됐는데 가는 데마다 사람 다 있잖아. 야, 보이시죠? 이게 RF 온라인입니다. 게임 출시 1년이 다 돼가는데도 사람들이 사냥터에 바글바글한. 기가 막히죠? 자, 80에서 82렙 지역입니다. 여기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와, 사람 바글바글한 거 봐라 그냥. 이런다니까요. 진짜 다른 게임들은 한 6개월 정도 되면은 사람이 없어요, 서버 통합해주세요 막 그러는데 그냥 사냥터가 없어요, 사냥터 빨리 새로 내주세요 막 그러고 있잖아. 진짜 사냥터가 없어, 사냥터가. 이거 봐, 어마무시하지 그냥. 가는 데마다. 야, 씨. <laughs> 이게 사냥이 되냐, 이렇게 모여있으면 다. 와, 씨. 사냥 효율이 나오나? 어이구야. 지금까지 제가 둘러본 사냥터 중에 사람이 없었던 적이 있습니까? 없습니다. 가는 사냥터마다 다 사람제. 항상 한두 명, 두세 명, 세네 명씩 그냥 바글바글.
이런 게임입니다. 이런 게임이에요. 마지막 제일 높은 사냥터죠? 마지막 제일 높은 사냥터로 가볼까요? 여기서부터도 사람이, 자, 여기 또 있죠, 사람. 이거 봐, 이거 봐. 한 포인트씩 다 이제 사람이 이게 사냥하고 자리가 없다고. 이래서 또 사람이 자리가 없다고 사냥터 좀 내주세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자리가 없어요. 아니, 6개월 넘게 운영 중인 게임에서 이렇게 자리 없다고 징징대는 게임이 몇이나 있습니까? 다 이제 서버에 사람이 없다 그러지. 야, 바글바글해. 어마무시하죠? 어마무시. 이게 RF입니다. 이게 RF예요. 사람 바글바글하잖아. 자, 여기에도 사람이 있죠? 야, 사람 없는 사냥터가 없다. <laughs> 진짜 빈자리 찾기가 더럽게 힘든. 자, 이렇게 여기 사람 이렇게 또 바글바글하고요. 와, 근데 진짜 이게 지금 보여주기식으로 보여주는 건데도 이 정도인데 막상 아, 나 사냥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사냥터 찾으려고 그러면은 답도 없겠네. 항상 이제 다 겹쳐 있어가지고. 자, 근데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게 필드일 뿐입니다. 필드 말고도 던전이 지금 보시면은 폐기장이라는 시간제 던전, 네메시스라는 던전, 공룡 채굴장 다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외행성도 있고. 우선은 이제 네메시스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은 1층은 1층, 2층 요 정도는 작업장이 거의 대부분일 거고 3층부터 일반 유저들이 좀 있을 거거든요. 3층부터 일반 유저들이 좀 있어가지고, 자, 한번 여기 좀 한번 볼까요? 3층 맞죠? 이거 봐, 여기 사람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게 야, 씨, 이게 뭐냐 이거. 몇 명이 있는 거야? 개떼네, 개떼 그냥. 와, 씨. <laughs> 이게 맞아요? 자, 외행성이 이제 곧 있으면 2층이 나온다고 하거든요. 2층. 근데 지금 1층인데 1층 보시면은 여기가 쪼렙 지역은 작업장이 좀 있을 거고 66, 6, 74, 82. 이제 82렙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? 82렙 초고렙 지역 제일 높은 지역 외행성에서 와, 사람 많은 거 봐.
사람 많은 거 봐. 어마무시하다. 어마무시해. 사냥이 돼요? 이렇게 사람 많으면? <laughs> 이게 사냥 효율이 나와? 이래서 외행성에다 자동 돌려놓고 자고 일어나면 막 40kill씩 하고 있는 거 막. 예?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기 싫어가지고 테크니션으로 해가지고 조용히 사냥하는데도 테크니션 포탑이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냥 자고 일어나면 막 40kill, 50kill씩 한다니까요? 무시무시해. 사냥터에 자리가 없어요. 이제 진짜 자리가 없어. 바글바글해. 여긴 그나마 사람이 좀 없는 거예요. 이게 이만큼이 있는데도 사람이 그나마 없는 거야. 와, 이게 맞나? 이런 게임입니다. 이 빨간색 아이디들은 다른 서버 여기 써있죠? 제가 지금 노바스 1섭이고 노바스 4섭, 뭐 이제 노바스 2, 3, 4, 5, 6섭이 다 모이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MMORPG는 누군가랑 쟁을 하지 않아도 사람이 많아야 재밌는 거거든요. 그냥 혼자 조용히 사냥을 하더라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게임에서 좀 더 spec up을 해가지고 혼자 혼자 높은 곳으로 올라가가지고 조용히 사냥하고 싶은 그 이제 그렇게 이제 사람들 못 오는 사냥터에 혼자 올라가가지고 사냥할 때 그 뿌듯함, 그 우월감, 성취감, 그 맛에 과금하고 그 맛에 spec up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진짜 애초에 혼자 놀아라 하고 나온 싱글 게임은 자동 사냥 돌려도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사람이 좀 많은데 가서 해야 돼. 대충 이렇습니다. 이런 게임이에요 이게. 이거는 솔직히 제가 뭐 이 게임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야기를 안 해도 그냥 보기만 해도 와, 사람 많네. 아니 7개월 된 게임인데도 아직까지 사람이 이렇게 바글바글하네. 뭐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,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. 제가 뭐 굳이 이야기를 안 해도 딱 눈에 보이는 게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게 홍보가 되는 거지 뭐. 예? 이렇게 사냥터에 사람이 바글바글하다, 요런 것만 알려줘도 사람들이 이거 그만큼 괜찮은 게임인가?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이거 봐요. 다 아이디가 작업장이 아니에요. 다 사람이에요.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이게, 야, 이거 좀 너무 많잖아. 너무 많잖아 이거. 좀 적당히 많아야지 이거. 지금 여태까지 RF가 출시되고 나서 다른 게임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새로 나온 게임들, 특히 이제 리니지라이크 게임들이 좀 똥을 싼 것도 많지만 그래도 똥을 안 쌌더라도 RF가 그만큼 굳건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. 그만큼 괜찮은 게임이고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.
좀 뭔가 이제 게임사 입장에서 개발자 분들이 되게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게임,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 이제 공식 방송 같은 것만 하더라도 공식 방송을 하게 되면은 뭐 연예인이라던가 뭐 MC라던가 아니면은 뭐 유튜버들 그 섭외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같이 뭔가 좀 보여주기 식으로 뭔가를 하는데, 그 RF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렇게 안 하기로 얘기가 됐죠. RF는 더 이상 그 게스트 같은 거 없이 그냥 개발자끼리만 나와가지고 진짜 진지하게 게임 얘기만 하겠다, 뭐 그렇게 이야기가 됐습니다. 그만큼 게임에 진심이고 게임을 버리지 않았다. 근데 RF만 한 게 없는 것 같긴 해요. 올해 나온 것 중에. 근데 진짜 괜찮아요. 이게 취향 차이가 좀 갈리는데, 아 저는 뭐 사이버틱한 거, 뭐 SF, 로버트 막 그런 거 별로입니다. 전 그런 거 취향에 맞지 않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게 뭐 사이버틱합니까? 그냥 리니지입니다. <laughs> 그냥 리니지예요. 그냥 등장하는 그런 것들만 뭐 SF 뭐 거의 그런 느낌이고 그냥 리니지 like예요. 보면 이제 뭐 변신 같은 것만 봐도 아 저는 이런 거 너무 별론데요. 저는 아 이런 변신 너무 별론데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코스튬이 있습니다. 아니 누가 요즘에 코스튬 안 끼고 다녀. 코스튬 끼고 다니지. 물론 코스튬에 능력치가 있는 게 조금 거슬리긴 하지만, 그 능력치가 좀 보유 효과라서 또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. 코스튬 봐요. 퀄리티 봐 이거. 춤추는 거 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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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퀄리티가 그냥 코스튬이 그냥 난리 나죠. 예, 요거는 이제 여름 비키니. 아 이뻐. 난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. 얘가 제일 이뻐요. 너무 이뻐. 얘는 얼굴 이거 한 거. 그 얘는 또 얘 별로고. 그리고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보통 이제 MMORPG 리니지라이크 할 때 남캐가 별로거든요. 이 게임은 남캐 코스튬이 개쩝니다 진짜. 남캐 코스튬이 개쩔어요. 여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보이시죠? 남캐 코스튬. 예? 이 여캐는 한복이고 남캐는 이거 갓이에요. 갓. 갓 쓰고 있는 거. 저승사자 느낌. 이거 봐, 개간지나잖아요. 남캐가 괜찮은 게 많아요. 이거 봐, 남캐도 지금 보시면은 여캐 코스튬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캐 코스튬이 이거거든요. 이거 뾰로롱 샤랄라 샤랄라. 여기서 투구까지 착용을 하게 되면은 요렇게 요거거든요. 여캐가 이건데 남캐는 이게 뭔가 힙해. 뭔가 힙하죠. 아니 좀 보여봐. 앞에 좀 보여줘요. 앞에 좀 보여줘요. 이거 뭔가 힙하잖아. 힙하지 않아요 되게? 남캐랑 여캐랑 이게 뭔가 지금 되게 옷을 센스 있게 입고 지하철 2호선 가 있는, 1호선인가 2호선인가 거기 가 있는 할아버지 느낌, 딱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.
남캐가 괜찮은 게 많아요. 남캐 이건 코스튬 없는 거. 뭐 대충 RF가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. 게임 진짜 잘 만들었고 운영도 잘하고 있고 괜찮은 게임이에요. 리니지라이크 치고는, 리니지라이크 중에는 상당히 괜찮은 게임이다. 딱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건 프로모션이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게임을 실제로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로서 리니지 라이크를 이제 좋아하는데 어떤 리니지 라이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, 그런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사냥터에 사람도 바글바글하고 게임 출시한 지 7개월이 됐는데도 아직까지도 쌀먹이 되고 전체적으로 뭔가 상당히 괜찮은 게임 RF 온라인. 요것도 괜찮아. 이거 되게 괜찮아요. 지금 이거 되게 이쁘잖아요, 옷이? 뭔가 이쁘잖아요. 옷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은데. 남캐 옷이 뭔가 이제 그 항공 점퍼 입고 있는 이 코스튬이 진짜 괜찮은데 역캐랑 너무 딴판이야. 지금 이거랑 똑같은 코스튬이 뭐냐면 이거예요. 역캐는 너무 없어 보이고 공짜로 주는 코스튬이거든요, 이게. 역캐는 이 모양인데 남캐는 개간지. 퀄리티가 너무 좋아. 항공 점퍼 잘 만들었어. 어쨌든 그렇다라는 거. 아, 영상 아주 알차게 잘 찍었다.